노년의 경제는 젊었을 때보다 훨씬 복잡하고 섬세합니다. 그동안 모은 자산을 어떻게 잘 관리하고 또 어떻게 나눌지를 결정해야 하니까요. 무작정 아껴 쓰는 시대는 지났습니다. 이제는 똑똑하게 쓰고 필요하면 똑똑하게 벌어야 합니다. 우선 노년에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생각보다 많습니다. 작은 상가 투자, 온라인 소규모 판매, 중고거래, 심지어는 유튜브나 블로그 수익까지. 중요한 건 리스크가 낮고 지속 가능한 것을 선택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내가 사는 지역 근처에 소형 상가 하나를 사서 임대를 주는 경우 관리도 비교적 수월하고 수입도 꾸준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세금입니다. 임대소득이 연 2천만 원이 넘으면 분리과세가 아닌 종합과세 대상이 되기 때문이죠. 이럴 경우 다른 소득과 합산되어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건 부동산 투자입니다. 노년기에는 단기 매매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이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경매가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경매는 일반 매매보다 싸게 살 수 있고 잘 고르면 수익률도 좋습니다. 하지만 아무 경매나 입찰하면 큰일 납니다. 사전에 권리 분석을 꼼꼼히 하고 주변 시세도 철저히 조사해야 합니다. 무리한 대출도 피해야 하고요. 그리고 자산을 관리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주제 중 하나가 바로 증여와 상속입니다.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언제, 어떻게 주는 게 가장 합리적일까요? 사람들은 대개 늦게 줄수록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증여는 10년 단위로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성인 자녀에게는 5천만 원까지, 미성년자에게는 2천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. 즉, 10년마다 한 번씩 나눠서 증여하면 전체적으로 세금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. 예를 들어 자녀가 30살일 때 5천만 원을 증여하고 40살일 때 다시 5천만 원을 증여하면 총 1억 원의 증여에 대해 세금이 없을 수도 있는 거죠. 상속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속세는 기본 공제 5억 원, 배우자 공제는 최대 30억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상속이 갑자기 일어나면 자녀들이 세금 때문에 곤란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 부모 명의로 된 부동산이 10억 원짜리인데 상속세를 내기 위해 그 부동산을 급매로 팔아야 한다면 손해가 크겠죠. 그래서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전문가와 상담해서 가업승계, 부동산 증여, 금융자산 분할 등을 하나하나 따져봐야 합니다. 또 사전증여와 유언장을 함께 준비하면 더 안전합니다. 자녀들이 다툴 일도 줄고 세금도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연금형 금융상품을 잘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즉시연금, 종신연금, 변액연금 같은 상품은 일정한 수입을 보장해주니까요. 연금은 소득이 일정하지 않은 노년기에 큰 힘이 됩니다. 중요한 건 너무 많은 상품에 가입하기보다 내 생활비 수준에 맞는 적정한 금액의 연금을 선택하는 겁니다. 그리고 요즘엔 상속세 재원 마련용 보험도 많이 활용됩니다. 예를 들어 부모가 사망 시 자녀가 납부해야 할 상속세를 커버할 수 있도록 보험을 들어두는 거죠. 이런 상품은 조금 비쌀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 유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녀에게 상속 또는 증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. 단순히 돈을 주는 게 아니라 그 돈이 자녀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도록 하는 게 핵심입니다. 20대 중반에 자녀에게 큰 돈을 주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고, 반대로 40대가 되어 가정과 경제가 자리 잡힐 때쯤 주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계획입니다. 자산이 적든 많든 세금과 법률, 투자와 활용까지 전체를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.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차근차근 준비해 보세요. 여러분은 지금 어떤 경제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.